Good morning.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애와 칸탄차나부리? 칸차나부리? 거기 갈 건데 거기가 여기서 거기서 두세 시간까지 걸린대요. 보통 이제 트레킹하러 많이 가는데 저도 가볍게 트레킹을 하고 그 다음에 에와완 가서 폭포를 조금 맞고 오늘은 좀 휴양.
วันตรงไหน
뭐 칸찬타나부리? 뭐 river station이 어디죠? 어디지? 이건가? 미니버스를 타고, 아, 저기 세븐일레븐 있네. 이게 그 구글에 평점에 보면은 모치, 아, 이 여기 버스 station인데 저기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좋네요. 칸짜나부리 저 버스인가? 지금 시간이 8시입니다. 가면 10시, 11시 폭포를 맞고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다 숙소에다가 짐을 놓고 폭포를 맞을까 합니다. 오늘은 좀 면도를 좀 해야겠어요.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 것 같아요. 칸타차나부리 한번 타볼게요. 130바트고요. 칸타차나부리 지금 도착했습니다. 141. 이 버스인가 봐요.
โอเค
Thank you. 다행히도 지금 출발하고요. 시간 잘 맞춘 것 같아요. 가서 또 한번 도착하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350바트랍니다. 호텔.
นี่ now station นี่ many hotel นี่ on the river near the bridge.
Is this your hotel?
Yeah, cheap.
호텔이 12,000원이었는데 제가 12,000원도 다시 아껴야 되기 때문에 에라완 가는 버스를 찾고 있어요. 물어볼게요. 뭐든 먹으려고 왔어요. 지금 예상보다 에라완에 빨리 갈 것 같아요. 지금 뭘 하나 먹으려고 하고요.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รับ. What is this?
Beef.
Beef and
Sausage อีสาน
Sausage. 갑자기 모든 게 빨라졌어요. 딱 12시에 에라완 가게 생겼고요. 아, 예. 지금 당장. 그리고 짐도 맡겼고요.
맛있네요, 이거. 11시 15분까지 오면 되니까 와, 먹고 계신다. 세븐에서 프로틴 하나 세븐입니다. 아, 그리고 터미널에서 20바트에 짐을 맡기면 됐어요. 저희같이 숙소를 안 잡으신 분들은 맡기고 에라완 다녀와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태국의 그 프로틴 쉐이크는 어떤 맛인지 좀 팟타이 위주로 먹으니까 프로틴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한번 프로틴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라완 생각보다 빨리 갈 것 같아가지고 좋아요. 갔다가 3, 4시쯤 복귀해서 다음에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한 잔 마시고 가볼까 해요. 맛을 한번 볼게요. 리얼리 맛있어요. 약간 밍밍합니다. 프로틴이 약간 밍밍해요. 이 정도면 양호하다. 체력 가보려고 해요. 갈게요. 이게 삼각대 들고 다니니까 유튜브시냐고, 뭐 이런 가이드님 해주시냐고, 기념품 주냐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하네요. 그 태국 분들이 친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시죠. 아는 형이, 아니 저희 아는 친형이 태국 진짜 친절하다 했거든요. 그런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저녁에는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총 7단계로 1단계가 500m, 2단계가 600m, 3단계 700. 많이 가봐야 100, 1단계, 2단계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2단계, 1단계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 폭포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놀 예정입니다. 옷을 갈아입고 한번 빌려.
왔습니다. 좋았어요. 다 하고. 어, 진짜 비 와네요. 오랜만에 물에 들어가니까. 보니까 앞에 강아지도 있네요. 길강아지 같은데 귀엽네요. 저는 이제 숙소를 찾아서 떠날 예정입니다. 호스텔을 한번 찾을까 해요. 모기약을 좀 뿌리고 나올 거겠네요. 모기약을 안 뿌려서. 뭐 많아요. 20바트, 100바트. 가격이 좋아요. 결국 누들이네. 결국 이 누들을 먹었어요. 누들을 안 먹겠다 안 먹겠다 했는데 여기 누들을 먹었습니다. 아, 다 먹었습니다. 상당히 맛있었어요, 이거. 꼬치 하나 먹고 시작을 또 할까 합니다. 꼬치를 뭘 먹을지 고민이 많습니다. 저 솔직히 똠양꿍 저 먹어보고 싶은데.
가붐. 이 전통 음식을 좀 먹어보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되게 면이 엄청 많네요. 일단 지금 똠양꿍을 제일 먹고 싶어요. 똠양꿍을 한번 먹어보러 갈게요. 거의 있습니다. 과일도 맛있겠고요. 똠양꿍을 먹으러 왔습니다. 똠양꿍이요. 90바트라고 하네요. 이게 똠양꿍이라고 합니다. 와, 먹어볼게요. 맛있습니다. 저 누들도 궁금해지네요. 저기 앞에 있는 저거까지 먹어봐야겠어요. 세 끼째입니다. 세 끼째예요. 이거 먹고 카페 갈 겁니다. 얘가 우육탕면? 그런 느낌?
그 계란이랑 만두 중에 하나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만두를 그냥 먹으려고. 이제 밥을 먹고 산책 중입니다. 대충 구글로 봤는데 모든 카페가 다 닫았더라고요. 열려있는 데가 3km 떨어진데. 인근에 11시까지 여는 카페가 없어서 여기 왔습니다. 근데 죽입니다. 와, 대형 카페인 것 같아요. 정말 죽입니다, 여기. 자, 한번 물어볼까요? 미쳤대요. 카페가. 여기 뭐 되게 핫하네요, 이쪽은. 자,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요. 미친 카페네. 좋습니다. 끝나는 데도 많네요. 여기 주변에 클럽도 있어요. 저기는 엄청 좋은 레스토랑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다리 건너서가 뭐가 많은 것 같네요. 마시고 여기 근처에 클럽 레스토랑. 저는 클럽에 한번 들릴 거고요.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ตลอดบอกฉันว่ารักเธอเพื่อนใจกันและกันลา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